삼십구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은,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오셔서 마르다와 마리아를 만났습니다. 이들이 주님을 만났을 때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망 반 기쁨 반으로 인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내 오라버니가 살아나리라 이런 말을 했을 때 예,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하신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서 믿는 자는 다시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지금 생명을 가지고 있고 지금 부활을 주는 이런 분이라고 자기를 소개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어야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또 주님의 역사를 보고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있는데 믿지 못하는 마르다와 마르다. 예수님께서 테스트를 했을 때에 그들이 그 예수님이 원하는 그런 신앙에 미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강제적으로라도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묻습니다. 즉 무덤이 어디냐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 가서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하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이들에게 강제적으로라도 그 믿음을 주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또 다른 이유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죽을 병이 아니라고 그랬어. 그, 그 말이 성취가 돼야지 되는 것입니다. 죽을 병이 아니라고 했는데 죽었으면 안 되잖아. 예, 그리고 이제 오라비가 다시 살아난다. 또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또 안 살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고, 어, 그리고 나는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그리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주셨으니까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무덤으로 가시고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그들의 믿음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그들이 믿음이 없어서 돌을 옮겨 놓지 않고 저 예수님께 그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됐습니다 라고 예수님을 설득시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주님이 분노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정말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는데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데 아직도 그들을 믿지 못하는, 말씀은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못하는 이들을 하나님께 안타까워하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결정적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나려고 하려는데 자기가 그 예수님을 설득해서 안 된다고 가로막는 이 마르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내가 혹시 이런 자는 아닌지 저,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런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는 네가 내 말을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그 돌을 옮겨 놓았을 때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했을 때 그 나사로가 살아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오늘 읽었습니다. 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에, 우리 삶에 돌이 이렇게 놓인 돌들을 옮김으로 인해서 주님의 영광을 보는 이런 놀라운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삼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한 것은 왜 놓으라고 하셨느냐. 예수님께서 그 나사로를 살리려고 돌을 옮겨 놓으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하실 사역이 무엇이냐. 부활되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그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네 죄를 위해서 죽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이걸 믿으면 너희들 살아난다. 이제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모델로 나사로를 죽이고 이렇게 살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지금 있는 사람들 믿게 하고 또 이제 앞으로 오는 세대들도 이것을 믿음으로 사는 영생에 이르는 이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일을 하려고 하는데, 에, 예수 믿는 자들의 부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이제 보여주려고 시청각 교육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마르다가 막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순간순간마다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 순간에 우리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보편적인 것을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너무 많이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뭐 이상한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보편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편적인 것이 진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편 것이, 보편적인 것이 진리가 아닌 것이, 그러니까 상식적인 것이 진리가 아닌 것입니다. 성경적인 것이 진리인 것을 우리가 알고 정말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따를 때에 우리는 보편적인 것, 상식적인 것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믿음이 없느냐 있느냐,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예요. 믿음의 사회. 교회는 믿음의 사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역사를 보고 믿지 않으면 역사를 못 보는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주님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물론 우리는 예수님 말씀이 된다면 되는 줄 알고 아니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내 생각으로 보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을 드립니다. 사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그러니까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것이 뭐라고? 내 말이 이렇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어떻게 했습니까? 그 나사로는 죽을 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그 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아들됨이 또 하나님의 아들이 이 일로 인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 않았느냐. 어? 그리고 이제 네 오라버니가 다시 살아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나를 영원히, 예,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라, 음, 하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이렇게 내가 너희들에게 말씀하지 않았느냐, 말하지 않았느냐. 너는 그것을 듣고도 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사십일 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정말 믿으면 영광을 보지, 본다고 했는데 이 사람들이 자꾸 자기들 상식적인 것으로 예수님을, 에? 하실 일을 거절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영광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건 독사라는 것입니다. 독사. 그러니까 빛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히브리 말로는 카바드. 카바드라는 것은 무겁다. 그러니까 헬라로 독사인데 이것은 무겁다. 히브리 말로는 무겁다. 그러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을 때 그 공경이라는 말이 무엇이냐? 이것이 카바드 이런 말입니다. 근데 이것이 사람에게 쓰여질 때는 그냥 무겁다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존귀와 영광, 위엄 뭐 이런 걸로 나타내는 것이 그것이 영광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존귀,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위엄, 근데 이것을 우리가 영광이라고 하는 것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어야지 너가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그 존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는데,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니까 이것을 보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에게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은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이고, 아기를 못 낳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은 아이를 낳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업이 부도가 났는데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은 다시 사업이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라고. 그 다음에 소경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눈을 떠서 보는 것이고, 그 벙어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은 벙어리가 말하게 되는, 귀머거리는 귀를, 귀로 듣게 되는 이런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드러내는. 그러니까 이, 이 나사로도 되게 그 병에서 치유받는 것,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이것이 영광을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에서 그 병이 나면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죽지 않기 위해서 지금 이 병에 걸려서 병을 그 죄가 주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죄의 삯은 사망에 죽는 거. 근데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으면 너희들은 죄에서 사함을 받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죄가 없으므로 죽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으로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조건이 무엇이냐? 믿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들어요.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존귀, 소경의 눈을 뜨고 벙어리가 말하게 되고 병에서 고침을 받는 것은 다른 조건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한 가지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랬을 때 이제 돌을 옮겨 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돌을 옮겨 놓았, 이제 돌을 옮겨 놓았겠죠. 두세 사람의 손은 돌로 이렇게 막아놨으니까 그것을 이제, 이제 마르다나 마르다가 옮겨놓으라 이렇게 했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옮겨놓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응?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하나님께서 항상 아들의 말을 듣는 것을 감사한다고 먼저 기도할 때 뭐를 하느냐? 기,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사십이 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들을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라. 예, 정말로 이렇게, 예, 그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감사한다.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은 줄로 알면 그냥 나사로야 나오라 이렇게 하든지 나사로야 살아나라 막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기도를 하느냐. 이것은 그 무리들을 위해서 거기에도 둘러섰던 그 유대인들이나 또는 마르다나 마리아나 또 그 위에 저 조문하러 왔던 모든 사람들, 또 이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에, 아버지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말을 들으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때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고 부르면 아도나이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을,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으니까 아버지 이렇게 불렀습니다. 저도 이제 첫 번에 이제 교회 가서 어, 기도를 할 때 하나님 아버지 막 이렇게 막 기도를 하다가 어디를 갔더니 목사님이 아버지 아버지 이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엄청나게 이상하게 들렸었습니다. 왜 저 목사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다른 사람은 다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하는데 주여 주여 이렇게 하고 하는데 어떻게 그냥 아버지 이렇게 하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버지 아버지 자기 아버지 부르는 것 같이 그렇게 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굉장히 그분이 하나님을 정말로 자기 아버지 같이 친밀하게 느끼는 이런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기도할 때는 그냥 아버지 이렇게 불러요. 그러면 아버지께, 아버지가 우리 그 육신의 아버지가 나를 보듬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보듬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제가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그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내 말씀을 드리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먼저 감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이 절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항상 들을 줄은 아셔서 그냥 뭐 그냥 소곤소곤 말을 해도 될 텐데 근데 왜 지금 아버지께 이렇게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느냐. 이것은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무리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아버지께 이렇게 하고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걸로 그들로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이렇게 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내신 것을, 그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보내셨다는 것을 막 아폴로텔로, 아포스텔로 이런 말입니다. 그 아폴로세텔로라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옛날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보내는 거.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을 때, 하나님께서 보냈을 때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보낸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 어? 사명자로서 이 땅에 보는, 그러니까 죄를, 모든 백성들의 죄를, 믿는 자들의 죄를, 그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보내는, 그러니까 분명한 사명을 가지고 보낸 거죠. 죄의 모든 것들을 죄, 죄를 내가 뒤집어 쓰고 죽고 그 믿는 사람들에게 살아나는 역사를 일으켜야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보낸 것을 그 옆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하려고 이렇게 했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일부러 보여주기 위해서 큰 소리로 기도를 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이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근데 이 말, 이렇게 기도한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한 것이다 라고 기도를 해놓고 이제 이렇게 아버지한테 큰 소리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사로한테 명령을 하는 거죠. 나사로야 나오라. 그러니까 조그만 소리로 해도 나왔으니까 나사로야 나와라 이렇게 해도 됐을 텐데, 왜냐하면 큰 소리를 지른 이유가 무엇이냐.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듣고 믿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큰 소리로 질러서 나사로야 나오라. 어? 모든 사람이 다 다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불렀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큰 소리라는 것은 고함을 질렀다는 거예요. 그냥 살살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냥 조그만 큰 소리로 얘기한 게 아니라 엄청나게 큰 소리로 그 주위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어? 거기가 찌릉찌릉 울릴 수 있도록 큰 소리로 질렀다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고 정말로 나사로가 살아나오는 것이 나사로야 나오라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온 것을 듣고 믿게 하기 위해서 큰 소리로 질러서 이렇게 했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마르다가 말했을 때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나흘이나 된 그 썩은 그 나사로가 어떻게 됩니까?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을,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 그러니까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 그러니까 아마 그 유대인들도 우리나라 같이 베로다가 이렇게 몸을 둘러싸고 수건, 그러니까 헝겊으로 둘러 뚫뚫뚫뚫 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렇게 죽은 자 염하는 것을 보니까 열두로 이렇게 싸가지고 열두 몇 개로 이렇게 쭉 묶어놔서 전부 꼭꼭 묶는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 사람들은 그렇게 묶는 것이 아니라 둘렀다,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했다고 하고, 어?
동인 채로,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 남자 유대인들 보면 어떻게 수건을 둘러쓰고 있는 거, 그런 거 같이 이제 수건도 둘러싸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보니까 그러니까 몸, 몸에 이렇게 하는 거하고, 예, 그 옷하고 또 머리 수건 따로 사고, 그다음에 장갑, 또 버선 뭐 이런 것들 따로따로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서 여기서도 이제 몸은 하나로 데려다 뭐 이렇게 둘러 막 묶고, 그리고 이제 머리는 수건으로 이렇게 씌웠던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 아마 이것을 그것을 이게 우리가 생상상 상상을 해보면 나사로야 나오라 했을 때 무덤이 쫙 갈라지고 뻘떡 일어서 나오는데 묶였으니까 발도 묶이고 손도 묶였으니까 아마 강시 마냥 콩콩 뛰고 나오지 않았을까. 어? 다 이렇게 한 다음에 묶었으니까 그대로 걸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콩콩 뛰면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풀어놓아서 다니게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광이 무엇입니까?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뛰어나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인 것입니다. 그, 아이, 그 나사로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거. 그리고 이제 망한 자들은 다시 사, 다시 그 사업이 흥왕돼서 부유하게 되는 거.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 영광이 풀어지게 하게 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각자의 사람마다 그 영광이 다를 것입니다. 어떤 사람 병에 걸린 사람이 그 아픈 곳에서 치유함을 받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음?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이 있으면 그 다리가 온전하게 되어서 모든 것이 걸어 다닐 수가 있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고, 만약에 이가 다 빠졌던 사람이라면 이가 다시 전부 나타나서 다시 나와서 새로 변화돼서 어떻게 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것이 될 수도 있을 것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것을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께서 능치 못한 일이 없다는 것을 생각했을 때에, 아, 우리가 제가 본 것이 그 산프라치 이가, 아, 그것이 금이빨로 변하는 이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어떻게 산뿌라치가 그게 어떻게 그것이 어떻게 금이빨로 변하느냐고. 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야지 되는 것이지 그게 안 되는 것인데 그 산뿌라치가 그 낡았던 산뿌라치가 다시 이제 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 산뿌라치가 금이빨로 변하는데 아주 새 걸로 변화되는 이런 모습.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뭐든지 다 만드시는 분이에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가하게 하는 이런 것인 것을 제가 느끼게 할 수 있는 것이. 그래서 제가 이빨이 산, 그러니까 산뿌라치로 하루아침에 싹 바뀌는 것을 보면서 아이고 대단하구나.
그래서 그것도 이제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 그런지 어떤 사람은 하루에 조금씩 조금씩 변해서 그것이 변하게 만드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것을 보고서 아, 진짜 물이 포도주로 되었던 것이 그전에는 잘 믿어지지가 않았었습니다. 어떻게 물이 포도주가 될 수가 있었을까? 그 화학적인 변화가 일어나야지만 되는데 맹물이 그게 어떻게 포도주가 될 수가 있었을까? 뭐 이렇게 됐었는데 그 잎, 이빨을, 이가 산부라지 이가 금이빨로 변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물 아니라 별것을 가지고 포도주로 만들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떻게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 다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믿어야지만 하나님이 영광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게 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나사로를 통해서 죽여놓고 나흘이나 이게 기다리고 바로 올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병이 나사로가 죽고 죽어야지만 다시 부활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게 나흘이나 된 다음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를 무덤에서 살려내는, 그래 이제 무덤까지 들어가야지만 다시 살아나고 완전히 죽었다는 것이 증명된 다음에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흘이나 더 기다렸다가 무덤에 들어간 다음에 오셔서 무덤을 가르고 살아나는, 살리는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는 어떻게 부활의 종교입니다. 다른 교회, 다른 종교에서는 없는 그러니까 부활의 종교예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 하나님께서 능치 못한 일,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새 창조를 일으켰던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있는 것 가지고 아우터 서비스, 병든 거 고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고 의사는 자기, 그 자기가 잘 아는 그거, 자기가 그 의사마다 과가 있지 않습니까? 그 과 중에서 또 세밀하게 들어가서 그 한 부분만 고칠 수 있는데, 그 예수님께서는 모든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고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 사람만이 아니라 어떻게 이 세상 만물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 저 하늘의 많은 별들, 태양, 달 뭐 이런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몸속에 있는 병 하나 못 고치겠습니까? 얼마든지 고칠 수가 있는 이런 하나님 것을 우리가 보고 느끼고 믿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의 몸속에 있는 모든 병들은 나사렛 예수님으로 떠나갈지어다. 성령이 들어와서 모든 바이러스는 태워질지어다. 모든 병균들은 태워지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 그리고 모든 병의 근원은 모두 사라지고 정상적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지어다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병이 나면 병원도 가야 되지만 병원에 가기 전에 먼저 뭐 해야 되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서 기도해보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의사도 일반 은총으로 주셨으니까 그것을 사용해서 우리가 치료하는 이런 은혜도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단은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큰 병도 다 고치신 하나님, 어? 어떤 병이라도 다 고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고 그 하나님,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 나사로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그분에게 의지했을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가 병에서 치유함을 받고 우리가 사고가 나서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의 모든 것들도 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마음속으로 깊이 새기고 오늘도 하루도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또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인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우리가 믿는 만큼 복음을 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